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긍정확언 이십 일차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확언하고 말씀드릴게요. 나는 부자다. 나는 무엇이든 잘한다. 나는 모두에게 신뢰 있는 사람이다. 나는 구독자 만 명이 있다. 나는 책 읽는 사람이다. 네, 여러분 벌써 긍정확언 시작한 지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 음, 저는 긍정확언과 더불어서 이 피디에스 다이어리, 네, 피디에스 다이어리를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긍정확언에 있어서 milestone을 이제 꼼꼼하게 기재하고 이제 milestone을 계속 달성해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긍정확언에 대한 큰 내용도, 어, 조금씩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네, 좀 더 디테일이 잡힌다라고 해야 할까요? 네, 그런 방향이 좀 잡힐 것 같고, 뭐 한 달 정도 주기로 긍정확언 이제 내용은 조금씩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큰 목표를 가지고 가다 보니 그 방향이 나와 맞는지 안 맞는지, 그 내가 정확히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뒤로 가고 있었는지, 네, 나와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항상 여러분이, 어, 상황에 맞게 변화하시면서 그렇게 확언을 이어나가시면 되겠고요. 그렇다고 저희가 확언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부정적이거나 이제 뭐 불필요한 그런 얘기를 꺼내, 꺼내지 않으니까 그런 시도와 그런 과정에 있어서, 어, 비록 실패하거나 혹은 미끄러지더라도 아, 나와 맞지 않는구나라는 판단을 할 수 있고 피드백이 온다라는 부분에서 저는 긍정확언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계속해서 저와 함께 해주실 이제 구독자분들 모시고 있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 중에 이제 꾸준히 실천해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소소한 네, 선물을 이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꼭, 어, 함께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오후에는 제가 이제 영상 업로드가 따로 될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제가, 어, 식단 영상, 그리고 음식을 제조하는 영상 중심으로 영상이 올라올 것 같고요. 그거와 더불어서 제가 계속하고 있는 이 법칙, 독서와 독후감 쓰기, 글쓰기 관련된 블로그 내용이나 혹은 이제 책 관련된 리뷰, 혹은 책 관-, 책에서 발췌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앞으로도 꾸준히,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더 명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채널 자체에 대한 방향성을, 어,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두 번 이렇게까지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성은 좀 더 추후에 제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어, 건강하고 그리고 집에서 만드는 홈메이드 식단, 네, 그리고 제가 제 여동생도 제가 다이어트를 시켜줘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는데, 그렇게 감량을 하는 과정에서 어쨌든, 어, 하드하게 식단을 하지 않고 정말 좋은 식, 식사 그리고 메뉴, 네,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그렇게 제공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그런 이제 과정에 있어서, 과정에 있어서의 그런 메뉴나 혹은 이제 앞으로 여동생이 이제 직장인인데 직장인들이 이제 음식을 좀 잘 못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밖에 사 먹는 경우가 많은데 도시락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관련해서 이제 건강식 중심으로 이제 영상이 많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의 응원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제가 비록 지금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게, 어, 함께 하고자 하는 이런 캠페인이나 혹은, 어, 조금 기분 좋게 여러분들 즐겁게 드릴 수 있는 요소들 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더 나아가서 더 행복하고 즐거운 감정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 정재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이제 영상 편집하러 가봐야 해서 네, 어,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긍정확언은 계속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항상 더 드릴 수 있는 기버 정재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런 감사한 책을 읽고 여러분께 좋은 내용을 전달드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니까요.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긍정확언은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 추워진다고 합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제 설날 인사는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